안녕하십니까. 안교수의 바깥세상 톡톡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슈퍼 차이나와 peak China에 대해서 여러분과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존스 홉킨스대 국제관계학 교수인 할 브랜즈 교수는 중국은 어떻게 실패하는가 하는 책에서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어제의 소비에트가 잘못하면 오늘의 차이나가 된다. Hard authoritarianism. 그러니까 이 강성 권위주의 체제를 이렇게 계속 밀고 나오면 중국 경제가 둔화가 되고 있지, 사실 둔화가 되고 있잖아요. 이건데 이 CCP가 지배적 지위를 갖기 위해서 계속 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뭐 민족주의를 막 하고, 뭐 국산품 애용운동, 뭐 차이나 애국심 유발 운동을 하고, 또 이 국유기업이나 민간기업이 주요한데 충성파를 안 치는 겁니다. 이 통제하기가 쉽게. 그러면 이 통제 정치 시스템 때문에 이 hard authoritarianism에서 경제가 효율성과 전문성을 뒤로 하는 거죠. 충성 잘하는 데가 이렇게 경제 핵심에 들어가니까요. 그 개혁을 하지 못하고, 등샤오평처럼 개혁을 하지 못하고 결국은 경제 위기에 빠진다는 이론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국을 세 가지 유형으로 구별했는데, 마오쩌둥이 중화제국을 세웠을 때는 그 당시 차이나는 분명히 소련식 전체주의를 했다 그럽니다. 근데 등샤오평이 소련식 전체주의를 없애버렸죠. 개혁 개방하고 중국식 사회주의로 굉장히 이렇게 뭐 이렇게 앞으로 나갔는데, 개방사회로 나갔는데, 다시 베이징의 지도자가 소련식 전체주의를 회귀하고 있다고, 이건 할 브랜즈 교수뿐만 아니고 스탠퍼드 대학의 쉬청강 교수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쉬 교수는 야, 이거 지금 차이가 심각하다. 왜 사실 이렇게 거꾸로 걸어가고 있느냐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 사진에 보이는 사람은 다런 에이스 모글루 교수로 MIT대 교수인데 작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았어요. 근데 이 에이스 모글루 교수가 아주 베이징에 대해서 따끔한 이야기를 한마디 했습니다. 지금 중국 경제가 저렇게 고도로 성장하고 번영한 거는 지금까지는 일시적인 <laughs> 현상이라 이겁니다. 이거 완전히 아주 결정적인 피크 차이나 이론이죠. 중국의 권위주의는 착취적인 정치제도라고 아주 나쁘게 봤어요. 근데 그 반대되는 게 포용적 정치제도다. 포용적 정치제도가 되지만 어떤 사회 내에서 혁신과 경쟁을 유도하고 경제 발전하는데, 중국은 저런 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중국이 진짜 진심으로 장기적으로 발전해갖고 슈퍼 차이나의 꿈을 이루려면 서구식 민주주의와 시장경제 모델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베이징이 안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이제 저 유명한 마윈 있지 않습니까? 저 마윈이 한때 잘 나갈 때는 중국의 어떤 지도자보다도 세계 여행을 굉장히 더 댕겼답니다. 뭐 푸틴 대통령 만나고 뭐 1년에 뭐 반 이상을 해외 돌아다니고 잘 나갔는데, 딱 한마디 말 잘못해갖고 완전히 갔습니다.
전당포 영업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국의 금융 규제가 완전 낙후돼갖고 마치 전당포 영업하는 것 같다가 한마디 하다. 그래갖고 마윈이 하려던 앤트그룹은 뭐 IPO도 안 되고 반독점법으로 뭐 알리바바 그룹이 엄청 두드려 맞고, 알리바바만 두드린 게 텐센트 등 많은 기업이 또 후드려 두드려 맞았잖아요. 야, 그럼 왜 베이징이 이렇게 과잉으로 반응할까? 뭐 전당포 영업이라고 말 한마디 한 것 같고. 그런데 스탠퍼드 대학의 쉬 교수에 의하면 중국은 지금 베이징은 화평 연변을 굉장히 두려워하고 있답니다. 화평 연변을 우리말로 풀었으면 서구의 자유주의 사상이 슬며시 중국 사회 전반에 침투해가지고 CCP 체계를 붕괴시킬까봐 우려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가 정보를 많이 가지고 있던 알리바바 그룹, 텐센트 그룹 같은 IT 공룡을 후드려 반독점법으로 후드려 팬 겁니다. 근데 사실 이런 식 일을 하니까 사실 이렇게 막 그 IT를 후드려 패니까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한때 미국보다 중국에서 유니콘 기업이 그 창업 스타트업이 더 많았거든요. 참고로 유니콘 기업은 뭐냐면 사모펀드 투자를 받았지만 아직 기업 공개를 안 한 스타트업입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설립된 지 10년이 안 되어서 기업의 자산 가치가 10억 달러가 넘는 건 이제 유니콘 기업이고, 대표적인 게 바이트 댄스, 그 다음에 앤트그룹, 알리바바 앤트댄스, 쉐인 이런 건데, 2016년부터 2018년에는 중국에서 유니콘 기업이 그 미국보다 3배나 많이 창업이 된 겁니다. 나타난 겁니다. 이거 아주 좋은 현상이죠. 근데 여러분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이렇게 많이 창업을 한 중국의 유니콘 기업의 10개 중에 7개가 미국 등 서방 자본의 투자를 받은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근데 2024년 상반기에는 미국 등 서구에 비해서 유니콘 기업의 창업이 2분의 1로 툭 떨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중국에서 능력 있는 기업, 민간 기업이 막 기업을 창업하고 승승장구해갖고 10년 이내에 확 스타트업 해갖고 10억 불 이상의 대기업으로 키운 게 이제 안 나타난다는 겁니다. 2021년에 중국에서는 109개의 유니콘 기업이 나타났는데 작년에 30개로 푹 떨어졌어요. 그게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뭐 하드 권위주의, 막 CCP가 통제하고 난리치니까 이렇게 떨어진 겁니다. 그런데 이게 해외 벤처 캐피탈이 중국에 대한 투자가, 중국의 유니콘 기업에 대한 투자가 2014년부터 2021년에는 한 3분의 1, 쉽게 말하면 중국에서 이렇게 창업한 스타트업 한 중국 유니콘 기업의 3분의 2가 해외 벤처 캐피탈이 투자를 받았는데 작년에는 5분의 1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게 뭐 중국 경제가 어려운 거지만 미국의 China bashing을 하는 겁니다. 미 재무성이 작년에 인공지능 관련은 절대로 중국의 벤처에 투자하지 말라 이런 식으로 미중 패권 전쟁의 역풍이 부는 거죠. 요새 베이징 보면 자신만만하지 않습니까? 뭐 미중 관세 전쟁에서 희토류 갖고 미국 잡았다 생각하고 뭐 기술 굴기 잘 나간다 그러는데 베이징이 제가 보기에 아주 심각하게 착각을 뭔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과거에 이렇게 뭐 잘 나갔던 중국의 유니콘 기업이 지금은 뭐 많은 기업이 중국을 이끌어가는 기업들이 저게 중국 국내 자본이 투자한 거구나 중국 정부가 준 게 아니고 해외, 특히 미국 자본이 투자해줬기 때문에 큰 거예요. 근데 마윈 후려치는 식으로 비리 막 그냥 그 IT 기업, 막 유니콘 기업 막 후려 패고 반스파이법 하니까 그러니까 외국 자본이 중국에 안 들어가려고 그러고, 그다음에 이제 미국의 어떤 미국 벤처 자본의 중국 투자를 규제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그 마윈의 그 알리바바 그룹은 2014년에 뉴욕 증시에 상장할 때만 해도 시총이 8천억 달러였는데 지금 4분의 1로 휙 떨어졌습니다. 2천억 달러로 떨어진 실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차이나가 내서는 거야. 야, 뭐 외국이 투자하지 않으면은 뭐 관둬. 우리가 우리 국가가 투자해 줄게. 국가가. 그러면서 이제 뭐 역대급 인공지능 펀드 맹길고 반도체 펀드 맹길고 막 그랬는데, 제가 여러분한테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정부가 뭐 반도체 굴기가 돈 퍼주면은 돈 잔치 하는 겁니다. 정부 돈 잔치 하는 거예요. 뭐 생선가게 하던 사람이 반도체 공장 맹길겠다고 정부 돈 맞고 뭐 튀고 뭐 이런 사태가 많지 않았습니까? 요번에 이제 반도체 굴기 해프닝에서 이제 그 인공지능 굴기 해프닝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의 많은 똑똑한 스타트업 기업인들이 아, no thank you. 아, 베이징 돈 받기 싫다는 거예요. 여러분, 정부 보조금이나 정부 투자 받으면 뭐가 따르죠? 통제가 따르는 거예요. 이 CCP가 일일이 기업 경영에 간섭하는 거예요. 그게 싫으니까 슬며시 지금 해외에 빠져나가고 미국 캘리포니아 실리콘밸리 빠져나가고 창업하는 중국의 스타트업이 수백 개가 된답니다. 이건 공식적인 통계에 안 밝혀지지만 외국의 전문가가 추정하는 겁니다. 이 피크 차이나를 설명하는 또 다른 금융 분야 이론이 있는데, 이게 민스키의 모멘트 이론, 킨들버그의 광기 붕괴 이론, 피셔의 부채 디플레 이론입니다. 여기 대해서 말씀드리면 민스키 교수는 워싱턴 대학 교수인데 저 그림에서 보듯이 민스키 모멘트라는 이론을 주장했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은 중국이 기술 굴기 막 그러면서 대규모 투자 펀드를 조성하고 그러니까 이 중국 인민들이나 중국 기업들이 야, 저기 뭐 인공지능에 투자하면 돈을 많이 벌 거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투자 리스크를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꼬아갖고 막 예를 들어서 인공지능에 투자하면 내가 벼락부자가 될 수 있다. 저거 봐라, 딥시크를 개발한 저 24살 젊은 저 중국의 청년이 저렇게 세계적인 기업가로 되고 돈방석에 앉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생각해갖고 막 그 이 투자를 하면 금융자산의 가격이 상승하죠. 주식이 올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극단적인 번영을 기대하다 어느 시점에는 뻥 터지게 돼 있거든요. 주식이라는 게 너무 올라가면 터지게 돼 있어요. 그러면 이제 중국의 실물 경제가 괴리가 되고 기대 수익이 없어지면 금융자산을 매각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자기가 샀던 인공지능 주식을 매각하기 시작하면 인공지능 자산 가치가 폭락하고 결국은 금융위기가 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유명한 찰스 킨들버거 MIT 교수는 광기 패닉 이론을 발표했습니다. 광기라는 게 뭐냐면 중국이 고속 성장으로 중국명을 내세우니까 너무나 흥분해갖고 중국 인민들이 야 뭐 중국 잘 될 거라 그러면서 과잉 공급을 하고 과잉 은행에서 돈을 많이 구하고 과잉 투자해갖고 이게 결국 투기가 되는데, 투기는 언제고 거품이 발생하는 거지. 1단계 광기고 2단계 패닉 상태니까 거품이 발생하면 정부가 긴축을 하거든요. 긴축을 하면 중국에서처럼 부동산 붕괴가 막 나타나고 기업이 도산하고 난리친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베이징의 딜레마가 뭐냐면 이 광기를 잡기 위해서 너무 긴축이나 이렇게 쓰면은 패닉 상태가 때문에 중국이 더 내수가 침체되고 중국 경제가 더 어려워진다는 겁니다. 다음은 예일대학교의 어빙 피셔 교수의 부채 디플레 이론입니다. 이거 제가 말씀드리는 건 뭐 happen to be 다 미국의 다 아이비리그 훌륭한 대학 교수분들이에요. 이 부채 디플레 이론은 과도한 부채를 가지고 금융경제를 운영하면 디플레에 빠지는 게, 디플레가 왜 이렇게 나쁜가 하면 경기 침체와 물가 하락이 같이 오는 거예요. 물가가 하락하면 기업의 수익률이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기업이 투자를 안 하고 그러면 결국은 경제가 위축된다는 건데, 피셔 교수에 의하면 중국의 비금융기업과 지방정부의 부채를 다 합치면 GDP 대비 2009년에는 106%였는데 이 작년에는 172%로 확 뛰었다. 그리고 특히 디플레 현상이 심각한 게 생산자 물가가 30개월 연속 하락하고 있다 이겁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린 게 이제 peak China와 super China를 말씀드렸고, 이 여기에 대해서는 지금 제가 소개해드리는 두 얼굴의 중국 경제, 이 책은 참 잘 쓴 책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를 이렇게 참고하시려면 이 책을 보시면 되는데, 그럼 제가 여러분하고 한번 생각하고 싶은 게, 야, 그러면 슈퍼 차이나가 맞냐, 그 피크 차이나 맞냐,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론을 제가 설명드렸는데, 제가 이 이론을 종합해 보니까 간단해요. 베이징이 정신 차리고 이 통제적인 사회나 권위주의적인 사회로 안 가고 덩샤오핑식으로 소프트한 권위주의, 그러니까 아주 개혁과 개방을 추구하는 권위주의를 채택하면 중국의 미래가 밝습니다. 그러니까 잘하면 중국 CCP 체제에서도 중국이 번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여태까지 소개해드린 이론을 제가 나름대로 종합해 보니까. 근데 문제는 지금 현재 뭐 이 베이징이 전혀 피크 차이나를 인정 안 하는 겁니다. 웃기는 얘기지만 미국이 아무리 bashing하고 뭐 난리쳐도 우리는 기술 굴기로 국가가 엄청나게 돈을 집어넣으면 계속 발전하고 있다 그러면서 중국 사회가 그 직면한 피크 차이나의 여러 가지 문제점을 인정 안 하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하시는 모든 일 wonderful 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대한민국도 wonderful입니다.